기생식물들은 광합성을 하지 않기 때문에 땅 위에서 오래 지속되지 않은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아직은 형태학적이거나 생태학적인 모습들이 깊이 연구가 안 된 경우가 많아서 그 기생식물들을 그리려고 하는 목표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그림 그리는 식물학자, 식물을 연구하는 화가 신혜우입니다. 일단 외국 용어로는 botanical illustration과 botanical art가 좀 다른데, botanical illustration이 좀 더 식물학적으로, 과학적으로 그린 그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우리나라는 식물 세밀화가 그렇게 알려진 것 같아요. 형태학적인 연구를 그림으로 기록한 그림이 식물 세밀화라고 할 수 있겠고요. 그걸 그리는 사람을 식물 세밀화가, 과학 일러스트레이터 정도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공부를 할수록 정확하게 그려야 한다는 강박관념이 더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처음에는 이제 제가 좋아하는 식물을 그렸어요. 사실은 좋아하는 식물을 그리고 또 연구가 덜 된 걸 그리고 싶고 그런 마음이었다가, 나중에는 사람들이 많이 연구 안 한 거, 안 그린 걸 그려야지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래된 표본실이나 이런 곳에 가면 가끔 표본을 꺼내면 그 안에 그림이 같이 들어가 있는 경우도 있고, 영국의 큐가든이라던가 에딘버러 식물원 같은 데 가면 표본만큼 그림들을 보관해 놓은 도서관이 따로 있을 정도로 많은 수집품을 가지고 있어요. 포르말린이나 알코올에 들어가 있는 액침 표본이나 이런 것에서 바로 눈으로 볼 수 없는 어떤 학자의 발견을 그림으로 기록해 놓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 학자들이 다음 연구자들, 그 다음에 다른 학생들, 일반인들도 다 해당될 거고, 그 사람들에게 그 식물학적 연구를 좀 더 보기 쉽게 풀어서 쓴 것을 보여주기 위한 그 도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람들이 와서 자꾸 그림이 예쁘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약간 스트레스를 받았어요. 이제 예쁘다라는 말 말고, 아, 이게 되게 과학적이네요라는 이제 답을 듣고 싶었는데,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우리의 그 아름답다고 하는 그 미적인 그 기준이 어디에서 왔냐고 생각을 해보면 아주 원시적일 때부터 우리가 자연을 보면서 이건 예쁘다, 아름답다, 추하다 이거를 구분만 하면서 왔잖아요. 그냥 식물을 좋아하고 내가 과학적 지식이 없어도 보고 예쁘다고 느끼시면 그 또한 좋은 거고, 그 안에 있는 과학적인 지식을 인식하면 아마 더 아름답게 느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그 거시식물 바로 옆쪽에 독도 식물들이 전시되어 있는데, 중간에는 이제 독도에 있는 모든 식물들의 종자와 열매를 그린 그림이 걸려 있고요. 요거는 환경부 국립생물자원관과 울릉도 독도연구소가 같이 협업하여서 거기 식물 조사를 하면서 제가 그림을 그리게 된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국립생물자원관에서 저 그림들로 책을 이제 발간하게 됐고, 그 정부 간행물이 여기 책도 하나 전시가 되어 있고요. 그 옆에 있는 해국하고 섬기린초, 도깨비 새고비 요 그림은 시리즈가 사실 더 있는데요. 이 그림들이 가장 최근에 그린 그림들이고요. 이 독도 종자 그림 이후에 독도에 있는 식물 하나하나의 생태를 모두 조사해서 그려줬으면 좋겠다고 해서 문화재청과 경상북도에서 이제 후원을 하여 울릉도 독도연구소에서 또 조사를 해서 같이 그림을 그리게 된 건데, 보시면 독도의 지도가 이렇게 다 그림마다 들어가 있고, 그 식물을 채집했던 그 서식처의 모습도 같이 view가 들어가 있고요. 그 식물의 전생애가 그려져 있습니다. 저기 검정색 케이스 안에 든 것들은 제 소장품이거든요. 책하고 동판화하고. 그래서 하나하나 레이블이 달려있지는 않은데 1600년대부터 해서 1800년대, 1900년대 책과 논문과 그림들이에요. 그래서 동판화가 주로 되어 있는데, 아마 자세히 보시면 요즘에 찍는 인쇄 기술이 아니라 석판화, 동판화로 찍은 것이기 때문에 더 자세하게 찍혀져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때는 장인들이 그런 일들을 했었기 때문에 굉장히 차이가 있긴 하지만 굉장히 보기 힘든 동판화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 소장품을 한번 풀었습니다. 그래서 그걸 자세히 보시면 굉장히 재미있으실 것 같아요. 이번 전시에 오셔서 식물의 다양한 여러분들이 발견하지 못한 부분들을 보시고 식물을 더 사랑할 수 있는 계기가 되시길 바랍니다.